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또 켰습니다. 인생. 여러분들은 인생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사는 게 잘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살아가는 과정에 열정이 강하게 일어나고 뭔가 성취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실패도 해보고 좌절도 해보고 희열도 맛보고 하시는 게 인생입니다. 물론 지금 저처럼 사는 이것도 인생이고 산속에 사는 것도 인생이고 여러분들이 저의 유튜브를 보는 것도 인생이고 과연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것이냐. 육십이 다 된 제 입장에서 제 생각일 뿐입니다만은 한 말씀 하자면 인생 별거 아닙니다. 진짜 인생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인간 <laughs> 알고 있잖아요. 자연 속의 조그마한 생명체일 뿐이라는 것을. 그런데 인간들이 욕심이란 단어를 만들어내면서, 아니 혼자 살다가 여럿 살고 여럿 살다가 사회를 만들고 국가를 만들고 하다 보니까 그 속에서 자기, 자기, 자기 자리 차지하기 위한 욕심이 생긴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욕심이 좋은 욕심이면 이렇게 고달파하지 않겠죠. 인생 진짜 별거 아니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세요. 지금 마음 가는 대로. 단 여기서 단서를 하나 붙이자면은 지금 마음 가는 대로 행하는데 내 마음이 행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야가 눈치 보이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자가 눈치 보이고, 나는 이렇게 가고 싶은데 사회가 지를 맞고 날 이상하게 볼 것 같고, 거기에 후달리면은 그래 사시면 맞고 그것도 인생입니다. 제가 지금 다시 유튜브를 켜고 인생이 뭐냐고 시시껍적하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별거 아닙니다. 마음 가는 대로 사세요.
그리 살다 보니 저는 지금 혼자가 됐습니다. 물론 칠, 팔 년 전에요. 그래서 다시 또 내 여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 내 여자의 의미를 너무나 잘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행복하게 살고 싶었어요. 소소하게 살고 싶었어요. 중생구도람 이후로 백억 이상의 목표를 세웠습니다만은 저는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중요한 건 인생 뭡니까? 별거 아니거든요. 대통령으로 살다 가든 종이를 줍다 살다 가든 지금 행복하면 됩니다. 지금. 그거 없습니다. 예. 이 말은 참고로 제 생각이니까, 제 인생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여러분 인생 멋지게 사십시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 별거 아니니까 왜든 지금 재밌게 사세요. 지금 인생 별거 아닙니다. 물론 뭐 육십도 안 된 놈이 말하기엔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 생각합니다. 인생 별거 아니니까 뭐했든 간에 재밌게 사이소. 지금 재밌게 사세요. 일 년 뒤 내일 없습니다. 뭐했든 간에 지금 행복하십시다. 지금. 인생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알잖아요. 꿈, 목표, 거기에 너무 있잖아요. 행복한 목표는 좋고 좋아요. 그렇지만 스트레스 받는 목표는 하지 마세요. 인생 별거 아니니까 지금 행복하게 사입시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 오늘 인생이 뭐냐는 여기까지.